있나 있나? 에이, 아이 모르겠다. 자, 그거 온다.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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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게임은 암네시아 custom mode 돌아왔습니다. 삑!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암네시아의 사용자 제작 스토리 custom mode죠. 어, 거기 중에서 Can't Remember라는 아주 유명한 custom mod라고 들었어요. 한번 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You wake up in an unknown house. 당신은 어떤 모르는 집에 있었습니다. You don't know how you got here. 어떻게 왔는지도 모르고요. You can't see anybody and the only thing you can hear is the in the rain. 당신이 여긴 아무도 없고 당신이 알 수 있는 건 비가 오는 것밖에 모릅니다. Splashing against the window. 바깥으로 보이기 보이니까 말이죠. 아마 이 지금 해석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정신력 수치가 낮습니다. 불빛 아래에서 시간을 보내거나 게임을 진행하도록 해보세요. 그런데 어, 이 풀 얘가 왜 이런지 모르겠네요. 뭐 그냥 그거겠죠. 게임의 한 게임의 그거겠죠. 뭐 똥이 마렵거나 쉬가 마렵거나 쉬를 바닥에 지렸거나. 자, 어, What should I do? 내가 뭘 해야 되지? 어, 움직임이 어 진짜 지렸나봐 얘. 바닥에다가. 이건 아닌 것 같고. 일단 정신력 안정제를 찾아야 될 것 같아. 어, 여기 있다. 부싯깃, 부싯깃. 스테파노. 스테파노! 일단 이거 붙이고. 정신력을 회복시킬 아이템이 있을 텐데. 아, 여기 있다. 자, 정신력 회복제, 아편. 자, 괜찮아졌죠? 확 괜찮아져 버리네. 잠깐만요. 마우스 좀. 자, 뭐 아무것도 없고요. 앉기. 의자. 자, 스테파노. 랜턴도 아직 없어요. 자, 일단 열립니다. 안녕하세요. 어. M. Explore the house and find a way to get out. 여기서 빠져나갈 방법을 찾! 아야, 돼. 뭐야? 뭐가 깨졌습니다. 으아! 깜짝이야!
아, 환영이구나. 계세요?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어, 이거 뭐 있다. 자, 랜턴. 이게 참 신기한 게, 그, 어두운 데 있, 좀만 있으면은 그게 생겨요. 자동으로 이게 볼 수가 있어. 그러니까 뭐랄까, 어두움에 익숙해지는 시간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게 있어요. 올라갑시다. 뭐야, 왜 이래? 그래요. 적응실. 박사형이 말해줬는데 역시 군대에 있던 사람이라 적응실이라네요. 자, 열쇠를 얻고 basement key. 뭐 아무것도 없나? 돼지다.
안녕, 난 돼지야. 넌 이름이 뭐니?
뭐야 이거? 뭘 잡고 있는 거지? 아, 팔 잡고 있는 거구나.
잘가 돼지 슬램.
갑시다. 자, 키를 여기다가 장착을 하고 갑시다. What the hell was that? Am I really going insane? 뭔 소리야? 내가 정말 미쳐가고 있는 건가라는 건가? 뭐, 뭔 소리죠? 저게 insane? 저게 뭔 소리죠, 여러분? 여러분들의 지식이 필요합니다. 댓글에 써주세요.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뭐야? Somebody lead this 어쩌고. 어, your friend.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헷! 어우, 됐다. 이거 딱 뭔가 나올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아저씨. 아무도 없구만. 아저씨, 제 말동무 좀 해주셔야겠어요. 아무도 없어. 아, 편을 먼저 먹고. 오. 아이씨. 어, 이거, 야, 이거 성적이야! 성적이야, 임마! 성적이야! 이거 언제 일어나? 아, 이, 이걸로 가리자. 아, 아저씨, 춥겠어요. 제가 가려드릴게요. 어휴, 아저씨 많이 작으시네, 근데. 어휴, 보면 안 돼, 보면 안 돼. 보면 안 돼. 자, 보면 안 되고. 뭐야, 어디 갔어? 뭐야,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저씨, 어휴, 예, 이거 가지고 계세요. 어휴, 어, 이제 안 보이시네. 음, 적절해요.
대충 여기다 놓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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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점. 아!
아, 올라가기 더럽게 힘들게 만들어놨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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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됐어. 오케이, 됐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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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됐어. Perfect. 뭐야? 어, I have find some key or tool to open the door in the 어쩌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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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괴물 온다, 괴물 온다, 괴물 온다. 지금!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 이쪽으로 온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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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안 보여. 애가 어딘지 안 보여. 어딨어? 안 보여, 안 보여. 어, 일로 온다. 어, 이 소리 싫어. 도망쳐, 도망쳐. 자, 뭘 얻었어요? 주사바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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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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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도망쳐! Far away! 들어가자! 들어가자! 야! 아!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이거 안 열려. 어. 여기 떨어뜨려야 되나, 진짜? 어. 아, 한 번 죽으니까 괴물이 사라지는구나. 게이드? 아! 아이씨, 깜짝이야, 씨. 뭔 소리야. 들어가, 들어가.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어, 앞에, 앞에, 어, 앞에. 어, 온다. 으... 아직 소리 들리죠? 오른쪽, 오른쪽에 있어, 아직. 아직 안 갔어, 아직 안 갔어. 이 더러운 녀석, 더러운 녀석! 갔니? 갔니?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자, 이쪽으로 들어가 봅시다. 아, 어, 걔 간 쫄렸네. 아우. 막 너무 쫄려가지고요, 님들. 어우. 아! 어우. 아! 나올 줄 알았어, 이 새끼. 뭐, 오른쪽 갑시다. 여기 한 번 나왔으니까 그 다음부터는 안 나와. 뭐야, 아편. 아, 어우, 더워. 어, 너무 놀랬더니 덥다, 이제.
이제 갔나 보다. 아, 뭐야 이건. 뭐 니퍼랑 뭐 이런 게 나와. 뭐야.
너나 먹어 이 개자식아!
뭔 소리야? 갑시다. 없겠지? 아유, 이 새끼 때문에 깜짝 놀래가지고. 아유, 이 새끼야. 저 안 돼, 안 가본 데가 어디죠? 어, 여기에 뭐 있나? 어, 뭐 있다. 무식긴. 여기 말고 뭐 안 가본 데가 있나? 제가? 제가 안 가본 데가 있나요? 안 가본 데, 안 가본 데.
저리 가, 이 더러운 녀석.
어, 아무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뭐야, 왜 발만 있어? 어, 여기 문 있다. 자, 쇠질했대. 오, 나이스.
지금
개이득. 문 닫아주고요. 어우, 얘 잔인해. 어우. 문 안 열리죠? 하지만 저에게는 외과용 수술 바늘. 망치? 이런 거 먹고. 자, 망치가 없어지면 문이 열립니다. 문 열어놓죠. 저 뭐야, 철의 여인. 아, 저기, 저기서 막 어, 튀어나오는데 안 튀어나오네, 이번에. 어, 정신력 회복제. 나이스. 이거 뭐야? 뭐지? 뭐 하는 거죠? 뭐 아무것도 없고.
아! 아! 이 씨알 패를 새끼다.
자, 환자분, 어, 상태가 많이 안 좋습니다. 지금 당장 수술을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봉합수술.
봉합! 봉합을 해라! 봉합! 봉합!
됐습니다. 환자분. 거기 있네. 어, 환자분, 포경수술을 시작합니다.
봉합! 봉합!
갑시다. 주사바늘.
뭐야 쟤? 아, 이 할아버지 여기 가려, 가리세요 여기. 어, 할아버지 거기 위험해요. 이거 수치상 위험합니다. 오케이 됐어. 어, 박스 박스 입으시니까 편하잖아요 아저씨. 어? 아, 이 아저씨 또 왔어. 이거 가리시라고요. 그 보인다고요. 예? 아, 엉덩이도 가리세요. 토실토실하게 생겨가지고. 모르겠다. Did you see the ghost as well? 어쩌고. 키? 아, 여기 있다. 키를 열고 갑시다. I don't wanna die. Not yet. 아, 쌍, 물이야. 아. 아, 물 개싫어. 아. 아, 나 물 스트레스 받아, 여기 있으면. 아. 물귀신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있나, 있나?
에이, 아이 모르겠다. 자, 그거 온다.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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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저리 가.
뭐야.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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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이씨. 짠, 짠,
됐어.
저리 가.
그거나 먹어.
힛, 핫, 힛, 핫.
됐어.
지금 도망쳐. 핫, 예, 예.
이건 어디야? 어, 기름. 기름 게이득? 뭐야, 얘는? 뭐 아무것도 없죠?
나와 이 더러운 녀석.
어휴, 깜짝이야.
어이!
나 너무 놀라서 진짜 그 속으로 지르는 비명 있잖아요. 그거 지르고 있었어 나 지금까지. 뭐야? 뭐야? 아, 쟤는 왜 자꾸 와? 저리 가요 할아버지. 뭐야? You survivor! 네, 사모장의 어, 암네시아 custom mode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 custom mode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제 유튜브 영상 많이 구독해 주시고 어, 영상 공포 영상들 많으니까 한 번씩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 즐거운 시청 바라 즐거운 시청이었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신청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 여러분. 스비디비디부 구독 떴어요. 여러분 출발!
나왔어요, 락밴드, 락밴드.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는데. 야, 나 어디가? 야!
사모장!
무슨 짓이야?